아이고, 닭이 어째 나왔다? 한 마리가.
저기 무슨 닭이에요?
응?
닭 이름이 뭐예요? 종자가?
아, 저 새까만 닭이요?
예.
저거는 거시기다. 저기 오골계.
오골계예요?
예. 그리고 저기 저 빨간이 벼슬 있는 건 조선 장닭.
장닭.
저 노란 거는 저기 저 암닭.
아니, 암닭이죠. 청계닭이냐, 무슨 뭐 이런 닭이죠. 암닭이라고 따로 있어요?
응?
암닭이라고 따로 있어요?
아, 저게 암닭이요.
아이, 그거야. 암놈이면 암닭이고, 저 순놈이면 수닭인데.
이 벼슬 큰 거는 말하자면은 사람 이름 하면 남자니까.
예. 아, 글쎄, 그건 수닭인데.
저기 있는 거 암닭.
아, 그러니까 그러니까 토종닭이라는 얘기 아니에요.
예, 토종닭.
예. 요 앞에 있는 건 저 오골계 닭이고.
이거는 오골계 닭이야.
예. 백봉도 있거든요. 흰 것도 오골계 시계.
청계도 있어.
아, 청계. 예.
청계는 저기 닭이 회색 대신에 이 털이 회색.
저기 옆에 있는 거, 저 청계닭 아니에요? 그러면 저 안에 있는 거?
어떤 거 어떤 거.
저기 중간에 그 흰 거 있잖아요.
저기 있네.
예, 예, 그게 청계닭이에요.
아저씨.
예, 예, 알아요. 예, 예.
하지 말고 여기 가면 있는데 저기 청계.
예, 예, 글쎄요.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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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저기 청계닭.
예, 보시면, 예, 노란빛이 있는 예, 청계닭이라고 합니다. 예, OTN뉴스 임헌선 기자였습니다. 예, 앞에 시커먼 닭이요, 오골계 닭이라고 합니다. 오골계 닭.
이것이요. 그 뒤에 있는 것이 청계닭, 누런 것이요. 예, 잿빛 나는 것이 청계닭. 예, 바로 앞에 있는 시커먼 닭이 오골계닭. 예.